I'm so happy that JND collectors are recognizing our efforts to solve the problems that have been existing in the figure and statue collectibles industry for a long time. And just like our slogan, to stand apart, we've been working hard to differentiate our products by upholding our core values. But as you know, we don't ever settle. We push on and we challenge ourselves. We're almost afraid to disappoint our collectors. This new project is the latest result of our efforts to innovate. It led to the launch of a new brand called JND Platinum, and we chose Justice League Wonder Woman as the first of the lineup.
JND 플래티넘을 한마디로 정의해보자면 JND가 콜렉터 분들께 더 보여줘야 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하나의 프로젝트로 만들어낼 수 있는 성과, 그리고 그 프로젝트 이후에 찾아오는 피로감은 그간 쌓인 현실에 대한 안주의 유혹으로 저희에게 다가오곤 합니다. 하지만 콜렉터들의 기대감, 그리고 아티스트들의 작품에 대한 열망 역시 그 피곤함만큼이나 같이 함께 자라죠. 저는 기존 JND 스튜디오의 작품들이 시장에서 이미 완벽히 차별화된 무언가를 보여주자는 그 목표를 달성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무언가 더 보여줘야 할 것이 남아있다면 우리는 이에 대한 도전을 멈춰야 할까요? 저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업이 매번 도전만 할 수는 없겠죠. 그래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현실적인 조건을 따지기 전에 보다 이상적인 가치에 대한 추구, 그리고 그 도전을 하는 건 역시 저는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저희 JND 스튜디오의 정신이고, 지금 여러분들 앞에 과감하게 발표하는 JND 플래티넘이 가지는 진짜 의미라고 할 것입니다.
Hyperreal is what we do. Wonder Woman in her traditional outfit has been one of the most requested characters ever since we started 3 years ago. But to make her hyperreal, we needed to solve some problems. And we needed to reproduce that hyperrealism in actual production. Because as you know, production is where J&D's real strength lies. Can we carry out this JND Platinum production and stick to our schedule? Wonder Woman would take twice the time to produce as other products because it took different techniques to design, to replicate, and to paint. And we had to test it first to see if it was possible at all. Without the understanding of these aspects of manufacturing, it could be difficult for consumers to appreciate what's really going on with this new project. So I just want to let our collectors know that we're breaking the mold from what is already the highest quality figure production system in the world.
이번 원더우먼은 JND가 두 번째 만드는 작품입니다. 원래 동일 캐릭터를 가급적으로 두 번 이상 만들지 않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요. 원더우먼의 경우는 꼭 한번 본연의 모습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JND도 지난 3년 동안 정말 많은 성장을 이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JND 작가들이 좀 더 맘 놓고 본인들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양산화 토대가 마련되었다고 생각했고요. 그것이 어떤 수준에까지 도달할 수 있는가를 이제는 가늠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고민 끝에 나온 작품입니다. 우리의 도전 정신에 걸맞는 원더우먼을 상상할 때 가장 먼저 떠올렸던 것이 저스티스 리그 버전의 원더우먼이었습니다.
영화 내내 깔려있는 어두움과 절망감 속에서 홍일점으로 참여한 원더우먼이 가졌을 결연함과 지금 우리가 직면한 도전에 대한 결연함을 생각하면서 제임스와 저는 쉽게 작품의 컨셉을 정할 수 있었고요. 반면에 작품을 완성하는 과정은 쉽지 않은 도전이었습니다. 메인 아티스트인 이소영 작가는 큰 성공을 가져온 전작을 넘어서는 발전과 차별성을 부각시키면서 작품에 임해야 했고요. 3D 팀은 몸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실리콘 파츠들을 안정적으로 전시하기 위한 설계를 하고, 기술팀은 피부면의 디테일을 온전히 살려야만 하는 복제 기술에 집중하면서 추후 양산에 대한 안정성까지 테스트해야 했던 과정은 설명하기 어려운 고된 작업이었고요. 하지만 결국 해결해낸 JND 팀원들 모두가 너무 자랑스럽고요. 이것이 양산에 이르기까지 한치의 오차 없이 잘 수행돼서 누군가 제게 이게 돼요? 라고 물으면 되는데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더우먼을 두 번째 하기로 결정했을 때 원더우먼이라는 캐릭터의 상징적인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더 기대되고 설레이는 마음이 컸어요. 전작이 캐릭터보다는 배우에 조금 더 집중을 했었다면 이번 작업은 캐릭터 자체보다 집중해서 영화의 다크하고 암울한 배경 속에서도 당찬 에너지를 잃지 않은 원더우먼의 모습을 최대한 담아내고 싶었어요. 전작이라는 명확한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전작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둘을 서로 비교하고 대체하는 것이 아닌 원더우먼을 좋아하는 분들이 보다 다양한 매력을 소장하실 수 있도록 만들고 싶었어요. 이번에는 얼굴뿐만 아니라 신체의 거의 대부분이 드러나기 때문에 동세는 물론 그에 따르는 신체의 미세한 변화들을 담아내서 하이퍼 리얼에 걸맞는 보다 생동감이 느껴지는 인체 조형을 콜렉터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보시면 각 부분의 피부 질감의 차이나 도색의 디테일, 헤어의 표현 등 전작보다 발전된 모습을 발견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가지고 있어요. 아직 부족한 모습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만큼 계속해서 더 발전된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JND 스튜디오를 설립하고 나서 저희 JND 스튜디오는 과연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피규어 제작사로 각인되게 될까 라는 생각을 정말 지금까지도 한 번도 멈춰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의 끝엔 언제나 여러분들이 정말 가장 가지고 싶은 피규어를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다라는 다짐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저는 JND가 어느 정도는 그 목표에 거의 다다르고 있지 않나 라는 자부심을 느끼고 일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꼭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앞서 이야기했던 가장 가지고 싶은 피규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의 보이지 않은 노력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현실화해가는 것에 큰 기쁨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JND 스튜디오 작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비용을 지불하셔야 한다는 사실 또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금의 JND 스튜디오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이 결과가 당연한 것이라 여겨지는 이유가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의 그 어려운 결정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절대로 후회로 남겨지지 않기 위해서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단한 취미를 즐기면서 서로를 존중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노력을 함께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함께 더 성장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것이 제가 여러분들이 모두 바라던 가장 가지고 싶은 피규어를 현실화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닐까요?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늘 외치던 대로 한번 외쳐볼까요? Let's JNDize!
와, 이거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원더가 진짜 원더였다. 자, 세상에는 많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기들만의 제품, 서비스를 만들고 그걸 고객들에게 전달하고 있지만 고객들의 반응은 또 다 달라요. 그리고 그건 객관적인 판매량이나 매출, 유저들의 바이럴 수, 아니면 좋은 재무제표나 주가 등에서 추가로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다름 아닌 이 피규어 업계에서 1년에 몇 작품 나오지도 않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객들의 가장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회사, 대한민국의 피규어 제조사 JND 스튜디오. 그들의 첫 번째 플래티넘 시리즈인 저스티스 리그 원더우먼을 보셨습니다. 원더우먼. 어떻게 보면 아서 플렉이라는, 물론 유명하고 iconic하지만 피규어로 돈 벌기는 참 어려운 그런 캐릭터로 첫 작품을 시작하면서 스스로 가시밭길 걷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이 JND 스튜디오를 단숨에 메이저로 급부상하게 해준 효녀 캐릭터이기도 한데요. 어느덧 여러 제품들이 공개된 지금까지도 이 원더우먼 골든아머 버전을 여전히 최고로 꼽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높은 인기를 끌었던 캐릭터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플래티넘이라는 새로운 시리즈에 이보다 더 잘 어울릴 수 없겠죠.
이번 JND 플래티넘 원더우먼, 줄이면 J플인가? 이 제품 처음 본 제 소감은 딱 M3가 된 3 시리즈, 터보 S가 된 911, 마이바흐가 붙은 S클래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명품이었던 것을 크기와 무게, 형태, 볼륨 이런 건 기존과 비슷하지만 그 안을 새로운 경험이 가능한 요소들로 채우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번 원더우먼의 wonder한 새로운 경험은 과연 무엇이었나? 이 피부에 보이는 모든 부분이 다 실리콘이다 라는 것 자체를 경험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 사실 실리콘 자체는 technical한 요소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왜 실리콘인가? 왜 실리콘이어야 했는가? 라는 점인 거죠. 그리고 그 왜에 대한 답은 단순 명확합니다. 자, JND가 추구하는 건 뭐죠? Hyper real, stand apart. 언제나의 hyper real을 보여주되 이제는 자신들의 과거 작품들과도 stand apart한 차별화된 hyper real을 위해 필요했던 겁니다. 바로 그걸 위한 JND 플래티넘인 거죠. 자, stand apart한 hyper real. 이 원더우먼을 통해 세 가지 부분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진보된 표현력. 자, 진짜 이 부분 부분 보이는 요소들, 살짝 열린 입부터 시작해서 어깨와 팔, 다리 등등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실리콘은 도구일 뿐이고요. 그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는 hyper real의 신체 표현력. 그러니까 이제까지 많은 분들이 JND 스튜디오 그 리얼한 얼굴만 위주로 많이 보셨다면 이번에는 이 팔을, 팔꿈치를, 신체 각 연결 부위를, 심지어 <laughs> 보이지도 않는 이 무릎까지 보세요 한번. 이제까지도 그랬지만 이제는 정말로 of 정말로 사람이다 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도 사람이지만 그 중에서도 매력적인 사람을 만들었다는 게 포인트죠. 어떻게 매력적이냐? 바로 진화한 아름다움. 사실 이번 작품 처음 딱 볼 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거 실제 갤가돗보다는 당연하고 극중의 모습, 특히 그 원안이 되었던 그 보정된 원더우먼 일러스트보다도 많이 더 이쁘게 만들었구나 생각했는데요. 이게 또 그 미화가 너무 심하면 그게 거부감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막상 이 일러스트 딱 두고 비교를 해보면 이 전체의 비율, 이 부분 부분의 크기 등등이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진 않아요. 이게 거의 비슷한데 그걸 절묘한 수준에서 건드려주면서 게다가 또 3D 입체로 감상할 수 있게 되면서 이게 이건데 이 사람인데 그 마케팅에서 흔히 말하는 그거 있죠? 비슷하면서 익숙하면서 또 다른, 그게 더 좋은, 훨씬 더 이쁜 그런 결과물이 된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진짜 많은 피규어 회사들이 캐릭터의 variation이다, 후속작 이런 걸 내면은 딜레마가 있습니다. 똑같은 얼굴 쓰면 재탕이고, 그렇다고 새로운 얼굴을 만들면 이게 또 보통 인상이 확 바뀌면서 막 다른 사람이 되고 그러는데 그 와중에 과거 작품이 또 구버전이 되면서 빛이 바래게 되곤 해요. 그런데 이번 JND 스튜디오 원더우먼 저스티스 리그 버전은 그 느낌이 사뭇 다릅니다. 그러니까 골든아머 버전과 비교하면은 분명히 같은 사람이란 통일성이 있는데 다만 다른 조형이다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조형이지만 바로 이 사람이라는 통일성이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costume이 워낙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대체제보다는 서로 보완제의 역할도 굉장히 가능해 보입니다. 마치 그 배트맨과 브루스 웨인처럼. 그리고 마지막, 새로운 경험. 바로 이렇게 압도적인 사람의 표현력을 기반으로 아름답게 만들어낸 캐릭터. 이 둘이 어우러지면서 느낄 수 있는 감상. 그것이야말로 새로운 경험입니다. 이전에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JND 스튜디오 할리퀸이었지만 유일하게 제가 아쉬움을 토로했던 부분이 있었죠. 어쩌면 그건 이번 원더우먼을 위한 추진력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번 JND 플래티넘이 공개되면서 회사에서 말하길 이건 더 나은 quality를 얘기하는 게 아니다 얘기했던 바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나은 quality가 아니라고? 그럼 돈을 왜 더 받는 거야? 이렇게 의문을 표시하기도 했는데요. 뭐 사실 이건 받아들이기 나름입니다. 자동차 예로 들면 실내 가죽 한 50% 쓰다가 100% 옵션으로 바꿨다. 이거 quality 좋아진 거일 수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무엇을 전달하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JND 스튜디오의 quality, 사실 이미 업계에서 top of top 수준입니다. 그나마 비슷하게 따라가던 회사들도 양산이 나오면 얘기가 전혀 달라져요. 그런 JND가 정말 말하고 싶은 건, 이 플래티넘을 통해 전하고 싶었던 건 단순히 quality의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새로운 압도적인 경험을 전달한다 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이게 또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과거에 숱하게 보아오셨습니다. 특히 statue 모으시던 컬렉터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legendary다, museum이다, 마스터다, 어쩌고 저쩌고 등등. 이 회사들이 새로운 시리즈를 공개하고 공개하고 돈을 더 내세요 더 내세요 하는데 정작 quality는 다 보이거나 혹은 심지어 퇴보했었던 케이스들. 이번에 JND 플래티넘은 기존의 하이퍼 리얼과도 stand apart라는 확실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가격은 모르겠습니다. 요즘 가격들이 워낙 상상을 가볍게들 넘어주셔서 뭐 5, 600은 우습게 생각하는 제품들이 많죠. 피도 상상을 초월하게 붙고 진짜 한 1,000만 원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케이스 생각하면 불가능한 얘기도 아닐 것 같은데요. 에이, 뭐 설마 그러진 않겠지. 게다가 당장 모든 분들을 위한 제품은 분명히 아니다 라고 했다 보니까 그렇다면 애초에 구할 수나 있을까? 라는 걸 먼저 고민해봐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높은 가격과 예상되는 적은 수량까지 감안하면 단언컨대 여러 JND 스튜디오 작품들 중에서도 가장 갖고 싶어 부러워 나도 한번 만져보게 해줘 선망의 대상이 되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에? 아, 단점이요? 모르겠는데. 너무 갤가돗보다 이쁘다? 특히 좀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죠?
자, 대한민국의 피규어 제조사 JND 스튜디오 첫 번째 플래티넘 시리즈 저스티스 리그 원더우먼. 그냥 별 의미 없는 이름 하나 더 붙이기가 아니라 퀄리도 좋아졌어요 라는 일방적인 단순한 얘기가 아니라 원래 좋은 퀄리티를 기반으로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해주고 있는 새로운 경험의 라인업. 제가 JND 스튜디오를 좋아하는 건 퀄리티가 압도적으로 좋아서 양산품이 정말 끝내주니까 아닙니다. 진짜 새롭고 두근두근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이제는 대한민국의 피규어 제조사 라는 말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사람 제조사, 인간 제조사. 만약 이 피규어에 일말의 아쉬움을 느낀 당신이라면 그건 기존의 피규어를 바라보던 눈으로 statue를 보던 눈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을 보는 눈으로 즐겨보세요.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